자, 오늘은 창세기 4장 8절에서 15절입니다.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고하니라. 그 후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가로되 고하되 내 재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 피하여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명쾌하시느니라. 아멘. 자, 오늘 가인이 동생을 쳐 죽이고 난 다음에 왜 쳐 죽였습니까? 이 가인이 아벨에게 질투와 시기와 질투를 느껴서 분냄을 통해서 이렇게 아우를 죽인 것입니다. 그러면 아우가 뭔지 가인이 뭔지 우리가 내 심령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이 가인의 심령은 내 육체의 심령입니다. 그런데 아벨의 심령은 진리의 이 영의 심령이죠. 그래서 내 안에서 영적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가인의 심령이 되어서 시기와 질투와 분냄과 그로 인한 극도의 고통과 불안과 황폐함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는 안식도 없고 은혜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과 또 죄의 담이 가로막혀서 단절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리방황하게 되는데 이 가인의 심령인 육체의 일이 이렇게 영을 죽이면 우리 안에 마음이 양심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살길을 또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표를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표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범죄를 하면 도피성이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그 피를 덮으면 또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지은 우리 심령일지라도 우리가 죽일 수는 없습니다. 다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불행의 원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왜 자꾸 불행의 연속이 되냐면 우리가 죄를 분명히 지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죄를 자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죄의 틈을 타서 그 죄를 통한 악한 것들이 내 심령을 장악하게 되죠. 그래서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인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심령도 이렇게 우리가 양심이 살아있을 때 회개를 해야지, 하인을 맞아버리면 회개하고 싶어도 할 수도 없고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죄를 지으면은 유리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길을 찾지도 못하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 염려, 걱정, 근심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가인이 에덴 동편으로 쫓겨나서 이렇게 에녹성을 쌓았다는 것은 바벨탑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고 내 스스로 살 때 유리방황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그 진리를 찾아가지도 못하고 그 길을 갈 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을 헤매다가 우리가 바벨탑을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가인이 에녹성을 쌓은 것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무엇을 얻고자 내 스스로 찾아 헤맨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축을 합니다. 단단하게. 그러나 우리가 영생하고는 굉장히 멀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표를 주신 것입니다. 언제든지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표를 주신 것입니다. 아무도 죽이지 못하도록 유월하고 제가 사단이 유월에서 넘어갈 수 있도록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해서 사단이 넘어가는 것이죠. 그 하나님 교회는 너무 이렇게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구원자를 안산홍으로 바꾸기도 했지만 예수님 자리에 자기들이 올라앉아서 영원히 구원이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유월절을 떼시는 것을 지키는 것을 아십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죠. 그것은 틀린 것이죠. 왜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거는 맞는데 그럼 유월절을 어떻게 지킵니까? 물어보니까 제자들하고 같이 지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유월절은 뭐냐면 제자들하고 유월절이 내일이 유월절인데 유월절 바로 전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전날 제자들하고 만찬을 뗍니다. 만찬. 이 만찬이 뭐냐면 진리의 말씀을, 자, 우리가 이 민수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항상 가르치죠. 이 하나님의 율법을 항상 가르칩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다시 종합으로 해가지고 핵심적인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결론을 내서 또 한 번 더 가르칩니다. 가르쳤던 것을 다시 이렇게 강조를 해서 가르치는 것이죠. 그와 같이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이 제자들에게 늘 3년 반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유월절 명절날 전날에 모여서 마가 다락방에서 모여서 만찬을 뗀 것은 뭐냐면 모세가 신명기를 설교했던 것과 같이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가르친 그 설교의 말씀을 다시 이렇게 결론을 이렇게 다시 한번 다잡아 준 것입니다. 이것이 만찬의 음식을 뗐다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먹었다는 거죠. 제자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먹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같이 유월절을 뗐다 이러면 그건 완전히 잘못된 것입니다. 그거는 유월절이 아니고요. 유월절 사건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독으로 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넘어간다. 이 죄를 보고 넘어가야, 죄가 있는 합당한 곳에 장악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 보혈이 덮인 곳에 죄가 넘어가는 게 유월 아닙니까? 유월절. 자, 이것을 갖다가 미혹시켜서 그렇게 많이 미혹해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바꿔치기 해서 안산홍이가 올라가고 장길자가 올라가고, 자, 안산홍이가 정말 메시아고 재림주라면은 그 장길자 남의 여자, 남편 여자 데리고 와가지고 살겠습니까? 더러운 짓을 하고 나쁜 짓을 하니까 남의 유부녀 데리고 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장길자 뭡니까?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어머니라는 것은 성령을 통틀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령께서 오셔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양자 삼아서 우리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라는 표현이 성령께서 사역하시는 표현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지금 하나님의 어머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정말 이단들은 너무나 교모해가지고 앵무새처럼 그리고 진리를 가르쳐 주려고 하면은 그냥 떠나버립니다. 빨리 도망가버립니다. 저를 만난 이단들은요, 수없이 만났지만 다 그냥 후두끼 도망가듯이 그렇게 도망가더라고. 왜 그래? 왜 들어야지? 자기들도 사람 길 가는 사람 불러놓고는 잡아놓고는 왜 다른 사람 말은 안 듣습니까?
그래 자기들이 알지 못하는 거 몇 절 몇 절 몇 절 이렇게 교육받은 거 그걸 가지고 말씀인 양 그것도 잘못된 거. 너무나 크게 빠지는 사람들 알지 못 지식이 없으니까 빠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 빨리 깨어나서 생명을 전하는 교회들이 많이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강대상에 떡이 더러워져 있으니까 뭐가 생명인지를 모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단들이 지금 싹 지금 장악해가지고 지금 영적으로 해석을 해가면서 지금 이단 짓을 하고 그것뿐만 아닙니다. 예수님 자리에 자기 이름들을 다 그냥 갖다 붙여 올려놓고 신천지도 그렇고 하나님 안 사는 교회도 그렇고 그게 무슨 교회입니까? 그 사단의 내 이름으로 저 그리스도들이 너무 많이 일어난다고 내 이름으로 올 것이라 이렇게 얘기해놓고 있는데도 눈이 감겨서 그걸 알지 못합니다. 자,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시작, 그 은혜도 예수님이 하신 것이고 구원의 완성도 진리의 성령으로 오신 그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심령에 오셔가지고 영생으로 완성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구원의 사역은 구원의 시작과 구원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 그 참 하나님이신 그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지금 사람들이 교묘하게 변개를 시켜서 미혹을 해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알지 못하니까 왜 여보세요? 돼요? 예. 생명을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많이 미혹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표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 그 십자가 은혜를 주셔서 자, 유월절 해서 사단이 지나가도록 이 표를 예수님이 만들어 주셔서 이 표를 주신 것입니다. 이 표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이 십자가 보혈의 피, 그 십자가를 지신 그 피, 흘리신 그 피가 나를 내 죄를 덮는 사건입니다. 이게 가인이 받은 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다 했을지라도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죄를 자복하고 내 죄를 덮는 것이 이 표를 받는 것이고 사단이 유월에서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단독으로 이 유월절은 사단이 넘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넘어간 날을 얘기합니다. 왜 사단이 넘어갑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를 덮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우리 사단이 우리를 장악해서 우리를 멸망시켜야죠. 그 예수님 공로와 그 은혜 때문에 사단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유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들에게 절대로 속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단에 있는 사람들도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한번 성경을 한번 왜 이단이라고 하는지 한번 이렇게 인터넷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올 거 아닙니까?
너무 어리석게도 그게 완전 그 독극물 먹고 미혹이 돼가지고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완전 영원한 구원이 없게끔 구원자를 바꿔치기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신들은 얼마나 불쌍한지 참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이 죄를 지으면 땅이 효력을 내지 않습니다. 내가 만지는 떡반죽 그릇마다 내가 하는 일마다 잘 돼야 되는데 내가 만지는 떡반죽 그릇마다, 떡반죽이라는 것은 말씀이지 않습니까? 내가 내는 말씀마다 멸망의 말을 하고 생명의 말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손대는 것마다, 자, 내가 이렇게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하는 것마다, 자, 내가 죄에 거해 있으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사단이 장악했기 때문에. 그래서 만지는 것마다 내가 하는 것마다 손대는 것마다 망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인이 받은 표입니다, 여러분. 아, 가인이 받은 죄값입니다. 근데 이 가인이 받은 표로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죄를 지었다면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의 그 표를 받아야 되죠. 그래야 이 사단이 풀어져 나갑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도 안 되겠지만 정말 그 범죄한 것을 깨달았다면 가인이 받은 그 가인의 표, 하나님이 주신 그 표를 우리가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앞에 내 죄를 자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사단이 묶고 있는 것이 풀어져서 유월에서 사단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48장 22절에 보면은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면 의와 희락과 평강이 흘러 넘칩니다. 그래서 내게 강 같은 평화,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신데도 내가 염려와 걱정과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과 막 이런 거, 막 분란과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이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평강이 없고 안식이 없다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 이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죄한 심령은 회개하기 전에는 생명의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하고 영적 교통이 끊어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표를 받고 회개해서 자백해서 말씀으로 회개하는 거룩한 심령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